오늘은 꿀마늘을 준비했습니다. 꿀마늘을 맛있게 담아 볼 거예요. 별거 없고요. 꿀하고 마늘만 준비하시면 되는데요. 요즘 햇마늘이 이렇게 잘 나오지요. 통통하니 연근 걸로 준비를 하시고, 저는 이렇게 까서 깨끗하게 씻어놨습니다. 물기를 말려 놓았어요. 마늘은 670g에서 80g 정도 됩니다. 아주 햇마늘이라 껍질이 잘 까져요. 분리를 시킬 때 바로 똑 떨어져서 이렇게 까지죠. 속 부분이 미끄덩거린 거는 완전하게 벗겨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자, 까기가 정말 쉬워요. 굳이 이렇게 하나씩 밀지 마시고 흐르는 물에다가 바득바득 문지르면 이 미끄러운 부분, 속 부분은 싹 벗겨집니다. 그리고 마늘 여기 꼭다리 부분은 제거해 주세요. 이거 그냥 넣게 되면 또 쓴맛이 나고 뻣뻣하죠? 이것만 싹 제거해 주시고 이런 식으로 까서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물을 냄비에 이렇게 팔팔 끓여주세요. 먼저 물을 끓여주시고요. 산바리를 그 위에 올려줍니다. 대 시루미 때 까는 이런 보자기가 있으면 깔아주세요. 그리고 그 위에다가 마늘을 올려주세요. 잘 익도록 얇게 좀 펴주시고요. 뚜껑을 닫고 푹 익혀줍니다. 네, 김을 푹 올려주고요. 마늘이 익으면 이렇게 투명한 색깔이 납니다. 시간 관계없이 푹 한번 끓여주다가 포크로 한번 꾹 찔러보는 게 제일 정확해요. 이렇게 쏙 들어가죠. 너무 물컹하면 또 맛이 없어요. 이 정도 푹 들어갈 정도 하면 살캉살캉 씹히는 맛이 납니다. 마늘이 달콤하고 밤처럼 맛있어요. 이렇게 익혀서 해놓으면 요긴하게 내 건강 챙길 수가 있죠. 좀 식혀줘야 됩니다. 키친타올을 밑에 깔고 얇게 펴놓으세요. 이렇게 펴놓기만 하면은 식으면서 고슬고슬해집니다. 이렇게 수분이 거의 마르게 고슬고슬 말려주셔야 돼요. 밀폐용기 소독한 병을 준비하시고요. 병에다가 담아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꿀을 부어주세요. 꿀은 마늘이 잠길 때까지만 부어주면 됩니다.
살살 흔들어 주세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깊숙이 흘러내려가죠. 이 마늘이 다 잠기게끔 이렇게 부어주시고 뚜껑을 닫아주세요. 이렇게 하시고 이제 마늘에 꿀이 좀 배어 들어가야 되니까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냉장고 보관하시고 드셨다가 드시는데 하루에 5알에서 7알 정도는 아주 좋다고 합니다. 이 마늘을 다 건져 드신 다음에 꿀이 밑에 가라앉아서 좀 멀겋게 남아 있어요. 이거는 꿀차로 드시면 됩니다. 그 꿀차에다 계피 가루가 있으시면 살짝 넣으셔서 따끈한 차로 만들어 드세요. 햇마늘 나왔을 때 많이 사오셔서 꿀마늘 만드세요. 그래가지고 건강한 여름 나시기 바랍니다. 꿀마늘 맛있게 만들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